Honey, I'm a perfect 10. What does perfect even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이에요.
Is there even
오늘은 저의 생일을 맞아 친구들과 홈파티를 하려고 해요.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그럼 생일 메이크업 같이 준비해 볼까요? 먼저 부르조아 full coverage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피부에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줄게요. Rose 아이보리 색상이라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게 밝아지는 것 같아요. 아, 뒤에 원피스 보이시나요? 친구들과 생일 드레스 코드를 맞췄는데 animal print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호피에 어울리는 무드 있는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다음은 페리페라 컨실러를 사용해서 얼굴에 남아있는 잡티를 가려줄게요. 이 제품은 커버력도 좋은데 무엇보다 지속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저의 파우치에 꼭 들어가는 최애템이 되었어요. 컨실러 재구매 의사 별 5개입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 추천합니다. 그 다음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로 눈썹에 음영을 주고 눈썹을 채워줄게요. 팔레트 이름이 들숨의 음영, 날숨의 그윽함이에요. <laughs> 신기하지 않나요? 말 그대로 그윽해서 저는 눈썹을 그릴 때 음영을 주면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daily shadow로도 무드 있게 표현하기가 좋고 발색이 전부 예뻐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실용성이 높은 제품인 것 같아요. 눈썹에 자연스럽게 섀도우를 채워주고 눈썹 끝부분은 맥퀸 뉴욕 eyebrow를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색상은 natural brown 사용했어요.
다음은 문샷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했어요. 문샷 무드 컬렉션은 처음 써보는데 발색이 전부 세련되고 고급지더라고요. 오늘은 호피에 어울리는 무드 메이크업이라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pick했어요. 옅은 색상으로 전체적인 음영 베이스를 깔아주고 쌍꺼풀 라인에 한 번 더 음영감을 쌓아주세요. 색상 정말 예쁘지 않나요? 무드무드하고 고급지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삼각존에도 살짝만 얹어주세요. 제일 진한 색상은 아이라인 점막에 발라줄 거예요. 점막만 채우는 느낌으로 발라주세요. 아까 쌍꺼풀 라인에 발랐던 색상을 삼각존에 한 번 더 발라줬어요. 호피 메이크업이니까 조금 과하게 표현해도 괜찮아요. 오늘은 생일이니까. 다음은 삐아 슬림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부드럽게 잘 그려져서 저는 색상별로 전부 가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소울 브라운 색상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연한 브라운? 약간 토스트 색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유명한 제품이죠. 클리오 킬래쉬 마스카라로 꼼꼼히 눈썹을 올려주세요.
립은 뭘 바를까 한참 고민하다가 누드립 중에 제가 요즘 제일 자주 사용하는 색상이 있어요. 머지의 오묘라는 립인데요. 바르면 이름처럼 오묘해지는 색상이에요. 누드립 좋아하시는 분들 머지의 오묘 추천합니다. 그라데이션으로 페리페라 코랄 피셔를 발라줬어요. 안쪽에 살짝 발라주고 손가락으로 블렌딩해주면 정말 예쁘게 발색이 된답니다. 두 색상의 조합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쉐딩은 투쿨포스쿨의 바이로댕 쉐딩을 사용했어요. 이 제품은 세 가지 색상을 따로 써도 좋고요. 합쳐서 써도 무난해요. 이미 유명한 만큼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마와 턱선에 깊은 음영을 줄게요. 쉐딩으로 마무리해주면 생일 파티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Honey, I'm a perfect 10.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